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Hello Keys. 에나 에나. 오렌지 승짱이다. 우와. 아, 댓글 중에 이제 쉬셔야 되는데 안 쉰다고. 사실은 지금 여기 회사에 오자마자 운동을 끝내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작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랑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온 거기 때문에 뭘 한다기보다는 제가 하고 싶어서 왔기 때문에 별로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항상 말하지만 얘기를 하면은 저는 뭔가 쌓여있는 게 풀리는 성격이라 오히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저는 감사하고 행복해요. 또 멤버들 아니면은 이야기를 할 사람이 평소에는 많이 없잖아요. 오랫동안 쉬는 것도 아니면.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는 게 좋아요. 저 요즘 잠을 못 자요. 어떡해요. 사실 저도 요즘 잠을 잘 못 자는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항상 자기 전에 잠을 잘 준비를 하셔야 돼요. 휴대폰 만지지 마시고, 피곤할 때 바로 그냥 누워서 잠을 청하도록 노력해보세요. 누나 잘 자요도 해주세요. 누나 잘 자요. 푹 자요 누나. 나 왜 누나 아니냐? 어쩔 수 없어요. 저는 92년생이기 때문에 오빠라고 하십시오. 승짱이라고 하시거나 아버지라고 하시거나 할아버지라고 하시거나 형이라고 하시거나 저는 부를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저보다 어린데 승협이라 부르는 거 어떻냐고요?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승협이라 불러도 돼요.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뭐라 불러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신 대로 불러주셔도 돼요. 저는 뭐 만약에 너무 무례하지 않는 이상 반말을, 무례할 일도 없으시겠지만 반말을 하든지 별로 상관없어요. 재밌어요.
제 폰이 이상한가요? 한쪽 어깨가 없지. <laughs> 아, 어깨 여기 있어요. 이제 의자가 까만색이라 어깨가 안 보이나 봐요. 제가 이러고 있을게요. 오빠 언제 나랑 결혼해요? 저는 다들 아시겠지만 결혼은 32살 전에 하면은 이혼을 2번 하잖아요. 제가 또 운전면허증 있습니까? 네, 있죠. 저는 벌써 갱신할 때가 됐어요. 승짱 운전할 줄 알아요? 그럼요. 저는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두 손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안전벨트 꼭 매시고. 언젠간 제가 꼭 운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일종이에요. 주차권 입에 물어주세요. 주차권은 더럽기 때문에 입에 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감기 걸려요. 혹시나 나중에 여러분들이, 우리 엔피아들이 이제 남자친구가 어느 정도 나이가 있고 엔피아 분들도 나이가 있을 때 주차권을 입에 무시면 입술을 한 대 때려주세요. 더럽다고. 촬영과제 모델 해줘요, 승짱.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할 수 있어요? 촬영과제 모델 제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촬영과제 모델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추리닝이라 지금. 아이고, 광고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촬영과제 모델. 아, 너무 웃김.
졸업사진 아닙니다. 어떻게 해주면 되죠? 디렉을 주세요, 선생님. 뭐해, 키키키. 촬영까지 모델. 꽃받침이요. 뭐 하는 거야? 됐다, 됐다. 어떻게 촬영까지 모델 됐나요? 아니야. 키키키. 모찌샷 해줘요. 저는 이게 신기한 게 이렇게 하면은 아프지 않아요? 손이? 선생님 이거 되게 편하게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지금 입술을 핥고 있죠? 립밤 있습니다. 제가 좀 덜 유연해서 그런가 봐요. 안 아픈데? 라고 하시네요. 전 이게 좀 아파요. 뭔가. 윙크, 제발. 저도 아프더라고요. 그죠? 립밤 뭐예요? 립밤은 이것입니다. 몇 년째 거의 한 5년, 6년째 이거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입술이 예민해서 다른 거 바르면은 막 다 일어나거든요. 아, 밖에 비 와요? 비 올 때 작업 잘 돼요. 와, 이제 그러고 보니까 빗소리 들으면서 작업할 수 있네요. 좋다. 다행이야도 빗소리 들으면서 작업했죠. 그쵸, 그쵸. 진짜 빨리 썼던 것 같아요. 그 노래는 진짜 빨리 썼어요.
왜 브이로그 찍을 때 카메라 안 사용해요? 그게 무슨 말이죠? 아, 왜 휴대폰으로 찍냐고요? 말했다시피 저는 브이로그를 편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언제 어디든지 꺼낼 수 있어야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카메라를 안 쓰죠. 카메라를 쓰고 본격적으로 하려고 하면 뭔가 본격적인 느낌이 돼버릴까봐 그냥 편한, 진짜 편한, 중간에 보다가 꺼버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고 싶은 건가 봐요. 되게 별거 없는. 아, 5분 남았어요, 여러분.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되니까. 잘 자요라고 해주세요, 오렌지 오빠. 잘 자요. 50분 남았대. 주무셔야죠, 여러분. 잘 자요는 중국어로 완안이래요. 완안. 여러분, 이제 한 3분 남았는데 이렇게 저한테 작업하기 전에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 시간 꽉꽉 채워서 피곤하실 텐데 잠시라도 쉬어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끝까지 이렇게 잊지 않고 얘기 많이 하고 싶어요. 나중에 이 우리 얘기 좀 합시다가 한 100까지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보고 싶어요. 저도요. 얼른 봅시다 우리. 잘 먹고 일 잘해. 네, 이거 끄자마자 바로 그냥 전화해가지고 먹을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요. 한 시간 채워주셔서. 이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진짜로.
아, 그리고 외국에 계신 분들도 되게 어색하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번역기로 돌려가지고 댓글 남기시거나 혹은 편지 남기시잖아요. 그거 다 저한테 전달되니까 번역기를 돌려서 미안하다 뭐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재밌게 그리고 다 마음으로 전달되고 있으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번역기 마구마구 쓰셔서 남겨주셔도 돼요. 그런 거 미안해하시고 그러지 마요. 저는 오히려 감사합니다. 공부하는 거는 일단 좀 많이 힘드니까 천천히 재밌게 하시고 그렇게 남겨주시면 저도 느끼고 있을게요. 모델 해줘서 고마워요. 완벽한 모델이에요. <laughs> 아닌 거 알지만 감사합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봐서 좋았어요. 곡 작업 쉬어가면서 또 여러분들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꼭 할 일들 하시면서 우리 엔플라잉 많이 기대해주세요. 7월에 한국에서 봐요. 약속 꼭. 저도 얘기해줘서 고마워요. 수고 많았어요. 다들. 새벽 1시 14분입니다. 잘 자요. 10, 9, 8, 7, 6, 5, 4, 3, 2, 1.